안녕하세요. 세상소리입니다. 우리는 다양한 분야에서 벌어지고 있는 중요한 사건과 이슈들을 전해드립니다. 국내외의 다양한 관점을 통해 독립적이고 객관적인 정보를 제공하고 현대사회의 다양한 문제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는 콘텐츠를 전달할 것입니다. 이재명 대표 구속영장 청구에 대해 연일 여야 논란이 뜨겁다. 이십이일 만에도 친명계 민형배 의원과 비명계 고민정 의원 간 설전이 관심을 모았다. 여권에선 사법리스크를 둘러싼 공천 문제를 거론하며 노골적인 이재명 사당화를 비난했다. CBS 김현정의 뉴스쇼 출연했던 고민정 의원은 최고위원임에도 당 지도부가 부결에 대해 논하지 않기로 이미 한 약속을 깬 민형배 의원을 비판했던 터다. 파장이 점차 확대되는 추세이다. 투표를 거부하면 된다는 민형배 의원의 뜬금없는 소리가 김은경 혁신위와 이재명 지도부가 부결 논하지 않기로 결정을 뒤집어서다. 별도 친명계 모임인 더민주 전국혁신위원회에서 민 의원이 뜻밖의 카드를 들이밀었다. 이미 일정 부분 합의된 듯 자신있게 앞장선 모습의 민형배 의원이다. 탈당까지 불사하며 검수완박법 처리에 흑기사를 자처했던 그의 모습이 이번에도 재현되었다. 말이 많던 복당 문제 해소에 대한 보답인지 아니면 공천권 담보인지 재선을 노리고 이재명 지키기에 선두로 나섰다. 구속영장 청구 시 간단한 방법이 있다고 해 모두 솔깃했다. 투표 시작되면 일제히 빠져나오자는 얘기라 황당한 제안이었다. 사실 방법이라고 보기에도 어려운 아이디어였다. 검찰이 당대표를 잡아가려 한다는 정청래 의원 반발의 화답 형식의 답변이었다. 너무 간단해도 이재명 방탄 국회 제대로 하자는 얘기라 누가 대놓고 반대하기도 어려운 시기이다. 민주당 의원 누구라도 이 대표에게 확실한 도장을 지금이라도 찍어야 살아남을 수 있다는 적자 생존 의식이 깔려 있어서다. 고민정 의원이 이재명 흑기사를 정면 상대하겠다고 의롭게 나섰다. 혁신위와 이재명 지도부가 약속한 부결 논의 금지를 불투표 아이디어로 피해가자는 민형배 의원이다. 이보다 확실한 공천권 담보 방식은 없다 싶다. 혁신위, 지도부, 이재명 대표 스스로 구속영장 청구받겠다고 공언했는데 이 대표 속 뜻은 그게 아니라는 민형배 의원 주장이다.
민형배 의원이 이재명 대표 뜻을 배신했다면 그간 사정 변경이 생겼는지 아니면 그때그때 달라요라는 얘기인지 알 수가 없다. 이재명 대표가 구속영장 청구 논란에 이번에도 침묵 모드를 유지할지 두고 볼 일이 되었다. 침묵 모드를 유지하면 혁신위와 당 지도부 약속은 물론 이재명 대표 스스로 국민을 속일 의도가 있었다는 뜻이다. 번복하지 말자는 고민정 의원이다. 부결론이 금지를 더 강하게 추진해야 된다는 의원들이 많다는 얘기도 꺼냈다. 친명계가 체포동의안 부결을 외치면 국민과의 약속이나 이 대표에게 부담을 주는 일이란 그의 항변이다. 어이없는 일은 눈 가리고 아웅하는 가면이다. 민형배 의원 폭로가 진짜 이재명 대표 속내라면 어이가 없다. 비회기 때 영장철하고 호언장담했던, 그리고 당이 미리 마련했다는 검찰청 앞 파란색 연단에서 대국민 장담했던 이재명 대표 모습만 머쓱해졌다. 민형배 의원이 진짜 이재명 대표 속내를 꿰뚫고 그의 체면을 세워주려는 사전 동작 아닌가 의심스럽다. 짜고 치는 고스톱이 아니길 바랄 뿐이다. 네 번째 출두여서인지 지지자들도 이백여 명 안팎에 불과하다는 소식도 알려졌던 터다. 출정식을 앞둔 선언문에 가까운 연단 모습이라는 언론 시각이나 한동훈 장관 비판도 예사롭지 않다. 이재명 구속하라는 반대 집회를 피하기 위한 연단 방식이란 얘기에 쫄았다는 시각도 있었다. 영장실질 심사받으면 구속될까 싶어 정청래 의원이 연막을 치고 민형배 의원이 밑불을 달궜다는 모습이 지배적이다. 피의자 주재의 영장 청구를 언급한 이재명 대표에게 불만이 쌓인 검찰이다. 전직 대통령들 수사까지 그리고 구속영장까지 청구했던 검찰이 물러설 기미는 없다. 검찰은 검찰 일을 한다는 원칙을 지키겠다는 검찰 측 대응이다. 백현동 개발 특혜와 쌍방울 대북사업 대납 사건을 병합해 구속영장을 청구하겠다는 검찰 측 소식이 전해지긴 했다. 이화영 전 부지사 변론을 맡았던 해광이 이 전 부지사 부인 백정화 씨 반대가 심해 사임했다는 소식에도 불구하고 영장 청구 진행에 물러설 기미가 없는 검찰이다. 누군가에 의한 조직적인 사법방해를 의심하는 검찰이다. 형사사법 문제인데 노골적으로 이를 흔들려는 누군가에 대한 의심의 눈초리다. 누구인지 뻔히 알지만 실명 거론을 유보하는 검찰 측도 답답한 모양이다. 김온수 국민의힘 상근부 대변인 이십이일 공식 논평에 따르면 이재명 대표가 성남에프씨 후원금, 대장동 개발 특혜 변호를 도왔던 박균택 변호사, 가짜 대학생 소동으로 오 년 실형을 받았던 정의찬 특보, 성희롱 가해자 논란이 일었던 강위원 특보 등을 이재명 대표가 임명했다는 소식이다.
자신의 사법 리스크를 변호했던 변호사들과 경기도지사 시절의 측근들에게 총선용 자리 임용을 했다는 비판이다. 비명계 중진 의원 지역구를 노린 의도적 임명은 이재명 사당화, 자객 공천 비난이지만 자신을 도와주면 공천권으로 보상한다는 뜻이다. 그래도 검찰은 실체적 진실을 밝혀야 하는 형사사법 문제임을 분명히 밝혔다. 김성태 전 회장, 안부수 아태협 회장 증인 신문이 예정되어 있음에도 이를 누군가가 고의로 사법 절차를 방해하고 있다는 주장을 굽히지 않고 있다. 김성태 전 회장이 대북송금 재판에서 이재명 후보 캠프에 일억 오천만 원 쪼개기 후원했다는 진술까지 나온 마당이다. 이재명 대표 측으로부터 이를 두고 고맙다는 말을 들었다는 증언이었다. 경선 첫날 후원금이 이낙연 후보보다 압도적이어야 한다는 이화영 전 부지사 요청에 응했다는 얘기가 매우 구체적이다. 이달 말쯤 이재명 대표를 소환 조사하겠다는 검찰 측 소식이다. 제삼자 뇌물 혐의로 입건하기 위한 검찰 측의 강경한 입장이다. 대북송금을 모를 리 없다는 주장이라 백현동 사건 조사까지 병합할 경우 구속영장 청구는 불가피해 보인다. 이재명 대표 구속 문제를 두고 민주당 논란이 뜨거워지고 있다. 박지원 전 국정원장이 십이월 이재명 용퇴설, 옥중 공천 등 논란에 대해 검찰의 분열 플레이로 규정했다. 이십이일 페북 글에 민주당을 분열시키는 세력은 윤석열 정권이라며 친명 측근들까지 비판했다. 체포동의안 국회 투표 시 모두 퇴장하면 된다는 민형배 의원 방식이 방탄 국회 이미지를 탈피하거나 이재명 지키기 움직임이긴 하지만 정작 시월에서 십이월로 지연될 뿐 사퇴설에 무게가 실리고 있다. 옥중 공천 및 총선 지휘, 구속영장 청구당 대표 퇴진 등 여러 설이 겹쳐있는 지점이다. 박지원 전 원장 경우 복당을 승인해준 이재명 대표를 배신하긴 어렵다. 이재명 대표를 중심으로 뭉쳐 사과나무 한 그루를 심자는 그의 하소연도 따지고 보면 그도 공천권에 목말라 하는 사람 중 하나다. 서로서로 불체포 특권을 포기 못하게 감시하겠다는 민주당 행태를 정면 비판한 한동훈 장관이다. 민형배 의원 방식은 더 저질 방탄이라고 직격했던 그다. 수사 과정에서 숨진 주변 인물들을 생각해보면 국가폭력이란 이재명 대표 주장은 어떻게든 자신만 빠져나가려는 얄팍한 사법방해라는 지적이다.
세상 소리입니다. 우리는 다양한 분야에서 벌어지고 있는 중요한 사건과 이슈들을 전해드립니다. 국내외의 다양한 관점을 통해 독립적이고 객관적인 정보를 제공하고 현대 사회의 다양한 문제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는 콘텐츠를 전달할 것입니다.